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공연 재밌게 잘 보셨나요? 반가워요. 네, 아, 짧게나마 공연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다고 인사드리려고 잠깐 켰습니다. 네, 아, 화장 지우려고 했는데 어, 키고 그래도 한껏 꾸민 얼굴로 인사드리는 게 <laughs> 맞을 것 같아서 네, 라이브 방송을 짧게 하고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좀 드린 후에 네, 씻으러 가볼 예정입니다. 아이고, 공연 재밌게 보셨다니 다행이네요. 어떤 곡이 제일 좋으셨나요, 여러분? 많은 공연으로 찾아뵈야죠, 여러분. 많은 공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딱 카운팅해서 열한 시 십 분에 네, 씻으러 가겠습니다. 안개꽃 정말 좋았나요? 벚꽃 엔딩 좋아, 좋으셨나요? 안개꽃도 좋으시고 번개꽃, 그 벚꽃 엔딩도 좋으시고 꽃이 들어간 곡들이 다 좋았네요. 네. <laughs> 신곡도 좋으셨고 유닛도 좋으셨고 여러분, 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공연 와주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려봅니다.
여러분, 어, 네, 공연 끝나고 많은 영상들, 네, 스토리 또 공유해 주셔가지고 많은 분들 또 처음 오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영광이고요. 네. 아, 저희 밴드 노래 들으면 저희 밴드만 볼 수 있게끔 제가 그 매력 발산을 좀 더 했었어야 됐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 좀 더 할 수 있었을 텐데. 그쵸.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떻게 주말의 마무리로 쿨밴드 공연 그리고 또 제 인스타 라이브 방송이 조금이나마 또 심심한 위로를 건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켰습니다. 네. 저에게 빠져서 베이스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했, 했나요? 베이스 더 열심히 쳐서 저보다 잘 쳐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출근 두렵지 않다. 다 빠르게 다음 공연 가자요. 충분히 매력 발산 됐나요? 네. 아우, 그럼 다행이네요. 아, 제가 말아주는 베이스 아니면 안 먹는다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확인해보러 갑니다. 닉네임 외웠어요. 다른 베이시스트 팔로우 돼 있기만 해봐. <laughs> 장난입니다. 네. 네. 아, 재밌게 공연 봤으면 너무 다행이네요. 집착하지 말까요? 알겠습니다. 다른 베이스도 많이 먹으시고 비교해서도 많이 들어보시고 음악도 많이 들으시고 그러다 보면 제 연주도 더 좋아지실 것 같아요. 매일 봄방학이었으면. <laughs> 그러진 마시고요. 네. 제가 여러 가지 준비하느라 인스타도 뜸했는데 더 자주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 공연 때 노래도 부르고 뭐도 하고 여러분들이랑도 같이 봐서 너무 좋았고 또 울건이 형이랑 같이 노래 부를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또 장관이 옆에서 웃으면서 베이스 치는 것도 너무 좋았고 음, 골등이 되고 두 번째 공연이었고 어디 가지마, 어디 가지마. 나인티오원 밴드만 봐. <laughs> 조건 보컬쌤? 아, 저는 요즘 많이 그 혼 안 맞, 혼 안 나요. 요즘 저는. 저 말고 을건이 형이 혼이 많이 나가지고 저는 조금 조금 깍두기처럼 봐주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아, 노래 늘었다고 소문이 자자합니까? 연습 많이 했습니다. 그래, 평, 평생 굴둥이 해. 굴만 먹어. 굴만 먹어라. 중, 중간고사 답지 나인티원 생겼다. 노래 부르는 얘기가 되게 많네, 되게 많네요. 브이씨알 보다가 숨 넘어갈 뻔했다고? 굴둥이 안 하는 법 뭔데? <laughs> 그니까 안 하는 법 뭔데? 안 하는 법 나도 모르겠다. 굴만 먹자. 어? 나도 모르겠다. 베이스 칠 때 오른손 왼손 타이밍이 서로 안 맞는데 chromatic 하면 괜찮으실까요? Chromatic만 하시면 안 되죠. 메트로놈에 맞춰서 chromatic을 해야죠. 메트로놈 연습하실 때 늘 필수고 육십부터 되는 템포까지 늘 십육 분 음표, 사 분 음표, 팔 분 음표, 이 분 음표, 오 음표, 삼 연음, 육 연음, 팔 연음, 네, 다 연습 잘 하셔야 됩니다. 메트로놈 연습했을 때 안 돌아오는 게 없다. 아주 좋은 연습이니까 꾸준히 연습하시길. 말라가 베이스 솔로도 좋았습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어떤 음악의 형태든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악 인생에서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뭐 감정적으로든 아니면은 후에 음악을 하게 되든 무슨 악기를 배우게 되든 공연을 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고, 저도 그 공연 안에서 여러분들께 그런 어떤 모습들을 보여준다고 하니까 더 설레는 마음으로 늘 공연에 임하고 있습니다. 립밤은 바르겠습니다. 입술이 많이 타가지고 손은, 어, 손 지금 보여드릴까요? 손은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아직도 까져 있고 거기 위에 또 굳은 살이 붙어있는 상태인데 이것 때문에 좀 평소에 치대랑 느낌이 달라가지고 애를 꽤나 먹었습니다. 평굴, 평굴둥 다짐한 사람들 제가 이름 다 메모해뒀습니다. 네. 아이, 금방 나아요. 그 입시하거나 대학교 초기에는 되게 많이 생겼어가지고 금방 나을 거예요. 그럼요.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무대 보여드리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이쁘게 봐주시고. 그렇습니다. 평굴둥 다짐한 사람 내가 끝까지 찾아간다. 어디 도망, 도망갈 생각하지 마라. 핑크색 옷 너무 예쁘네. 핑크색 옷 너무 오랜만에 입은 것 같은데 도망가지 마라. 굴병 공연만 봐라. Upside Down 너무 좋았다는 얘기도 있고. 그거 도망가면 큰일 나지. 장난치나. 평굴 다짐. 지금 보고 있는 사람들 전부 다 평굴 다짐할 수 있길. 장난입니다. 많은 음악 들으면서 네, 저희 음악도 좋아해 주시면 더 좋겠죠? 네, 공연 많이 많이 할 테니 네. 아, 평생 붙잡지. 가지마. 근데 전 이제 긴긴 하루의 끝을 보내고 씻으러 가봐야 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네, 공연 그리고 또 라이브 방송에 찾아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시험 기간 또 회사에서 또 바쁜 일, 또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들 많이 힘들 거 알지만 지금 더 힘내가지고 다음 공연에서는 우리 더 노력해서 어, 많은 성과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 지금보다 나 스스로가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볼 수 있으면 더 좋겠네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들 저도 너무 많이 응원하고 있고 저도 그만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많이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네, 감동을 받았고 오늘 네, 앞으로도 더 꾸준한 사랑을 해주신다면 제가 거기 사랑에 걸맞는 어떤 연주와 음악으로 또 보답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내일 또 있으니까 여러분 저도 이제 이만 씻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힘 많이 내시고 네, 하는 일 다 잘 되면 좋, 좋겠지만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네, 안 되면 또 좌절하지 말고 저희 노래 들으면서 또 제가 어, 먹여드리는 베이스 들으면서 네, 그렇게 힘을 얻고 위안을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자주 올게요, 여러분. 공연 끝났으니까 이 굳은 살이 더 말랑살 되기 전까지 베이스 커버도 좀 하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약속드릴게요. 여러분들 또 씻고 좋은 밤 보내시길 바라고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회사든 학교든 시험이든 다 부숴버리세요. 안녕.